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믿음은 고난을 영광으로 만드는 능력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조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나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구원의 기적은 완벽한 사람들에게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도, 다섯 남자와 헤어지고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사마리아 여인도, 문둥병의 저주를 받은 환자도, 장애인, 가난한 자, 세리, 창기 등은 모두 흙수저요, 고난과 저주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구원을 받아 하늘의 빛, 땅의 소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님 안에서 불완전한 사람을 구원하여 영광의 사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임산부는 폐결핵이고 남편은 매독에 감염되었고 네 아이 중 하나는 죽었고 세 아이는 모두 결핵입니다. 이 여자가 임신하였는데 이 아이를 낳아야 하겠습니까? 라고 묻자 학생들은 외쳤습니다. 낙태, 낙태가 정답입니다. 이 처참한 가정에서 다섯 번째로 태어난 아이가 악성 베토벤이었습니다. 베토벤은 처참한 가정의 불행한 아이였습니다. 로망 롤랑의 소설 장 크리스토프는 불구의 음악가 크리스토프가 어떻게 역경을 이기고 성공하는가 하는 것을 그린 작품인데 이 소설의 모델은 베토벤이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장애를 만난 크리스토퍼는 절망하여 숙부 고프, 고트프리트와 언덕을 오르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숙부는 조카와 함께 솟아오르는 붉은 태양을 바라보면서 그날 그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겨라.
오늘같이 음산한 하루도 사랑하는 것이다. 보라, 지금은 겨울이다. 모든 것이 잠들었다. 봄이 오면 죽은 것 같은 땅에서도 싹이 틀 것이다. 보이는 음산한 땅에서 보이지 않은 창조주가 생명의 기적을 만들고 있다. 고난을 참고 견디면 곧 생명의 기적을 볼 것이다. 믿음의 사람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처참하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에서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 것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음산한 날에도 싹이 나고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진 고난 중에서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믿음으로 축복의 세상을 만들게 하시는 하나님, 험악한 세상에서 부족한 나를 생명의 감격과 영광의 빛으로 축복하시는 예수님 안에 살게 하소서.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모진 고난 중에서도 축복의 세상을 만들고 처참한 고통 가운데서도 아름다운 세상을, 미래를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예수님 안에서 사랑과 생명의 은혜를 받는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든 이웃을 붙들어주며 아픔을 나누며 사랑의 십자가를 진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법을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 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뭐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